2025년 10월 30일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율호입니다. 과거 아마존과의 계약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IT 장비 수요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 올리게 되면서 상한가를 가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에이스테크입니다. 지금 두 번째 상한가인 것 같은데요. 엔비디아의 노키아 투자 주스 이후 스마트카 통신 및 5G 부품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오가닉티코스메틱입니다. 한중 정상회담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중국 소비 테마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중국 법인이 한국에 상장을 한 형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네 번째 마지막은 삼익제약입니다. 하나금융스펙과 합병 후에 계속해서 지속적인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장은 뉴스에 빠르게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. 투자는 정보가 생명이라는 점, 구독과 좋아요 해두시고 저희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전부 다 요 내용들을 매일매일 기록해놓고 정리를 해놨으니까 종목명으로만 검색을 해봐도 언제 어떤 뉴스로 어떤 재료로 상한가를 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